이백 볼트에서 저 여기다가 조건을 기호로 한번 써볼게요. 전압이죠. 일 킬로와트를 소비하는 이거 뭐예요? 전력을 의미하는 거죠. 전열기에 이게 부하죠. 여기다가 이번에 전압을 바꿨습니다. 줄였죠. 백 볼트를 넣어줄 건데 이때 나오는 소비 전력이 얼마야를 물어보는 문제예요. 그러면 우리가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소비 전력을 구하는 공식에 대해서 정리를 먼저 해볼게요. P는 전압 곱하기 전류죠. 브이아이면서 I제곱 R이고 R분의 V제곱 와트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이 조건에서는 전압, 저항, 그리고 전력값을 줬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요 공식에다가 대입을 하실 수 있어야 합니다. 그렇게 보면 우리가 천 와트, 일 킬로와트를 천 와트로 한번 써봤어요. 천 와트가 부하 R인데 얼마를 걸어줬을 때? 이백 볼트를 걸어줬을 때 나오는 거예요. 여기서 R을 계산해서 다시 백 볼트를 넣어서 계산하셔도 돼요. 근데 너무 복잡하죠? 우리가 좀 더 가까, 간단하게 가볼까요? 간단하게 가면 이분의 일 배 감소했죠. 절반 감소했단 말이에요. 그럼 여기 제곱해서 전력이 나오는데 이게 절반으로 감소한 값이다. 그러면 절반에서 제곱을 한 값에 비례해서 나오겠죠. 그러니까 결국엔 사분의 일 배 감소한 전력값이 나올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천에 사분의 일 배 감소한 값 몇이 되겠습니까? 이백오십 와트가 되겠죠. 그래서 이거를 킬로와트로 하면 영 점 이오 킬로와트가 되겠습니다.